결승전 마지막 삼 세트 데스매치 경기 출발했습니다.
보통, 보통 이 분 십삼 초대 정도의 기록이 나오는 트랙이거든요.
네, 몸싸움의 달인으로 불리우는 선수와 그리고 사고 회복의 달인으로 불리우는 선수의 격돌.
어? 네, 뭐 거의 탱크와 달림이죠.
그렇죠.
말도 안 되는 진짜 몸싸움과 주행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, 자, 이제 넓은 구간 들어갔을 때 나무에 걸리지 않도록 몸싸움 라인 잘 가져가야겠고, 어, 안쪽 라인 열어주지 않기 위해서 문호준 선수가 인코스 완벽하게 봉쇄를 하면서 들어가네요.
잡았어요. 와, 문호준과 유영혁, 유영혁과 문호준 정말 카트의 전설로 오래도록 라이벌로 어 정말 기억될 두 사람이에요.
단 두 명이 달리고 있을 뿐이지만 그 무게감이 정말 다르죠. 여기선 라인 무리해야 됩니다.
때는 이때다. 문호준 치고 나가고 어 거리가 먼데, 아 여기서 실수요.
너무 멀, 네, 너무 멀어졌어요. 너무 멀어졌어요. 아, 유영혁 선수! 자, 이거 약간은 자멸에 가까운데요.
마음이 급한가요 지금?
문호준 선수 이렇게 되면 한 라운드밖에 안 남습니다.
자, 문호준 경기 시작됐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이 카트라이더라는 이 게임에서 가장 전설적인 두 선수의 맞대결을 저희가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가장 위험할 수 있는 구간에서 유영혁 선수는 오히려 감속을 시키면서 안전하게 빠져나갔고, 이 이후에 두 번 더 돈 이후에 점프존을 타게 되는데 문호준 선수가 아! 자, 자, 문호준 선수도 약간 자,
아! 주춤주춤했습니다만은
자, 유영혁이 최적화 라인으로 완벽하게 따라가면 승부 한번 돼요. 승부 한번 될 수 있어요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유영혁 선수의 라인이고요.
자, 유영혁 매섭게 쫓아갔고요.
안쪽, 더 안쪽. 네.
실수 있으면 절대 안 되죠.
인코스 더 파고들어야 되고, 자, 이제 줄어듭니다. 점점 더 줄어들어요. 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거의 다 왔죠. 거의 다 왔죠.
승부 걸만큼 모르냐인데 잡았을 거 유영혁!
자, 안쪽 들어가면서 유영혁이, 자, 뒤쪽에 가속 부족.
유영혁 순위 뺏어냈어요.
삼 연속, 삼 연속 봐야 됩니다. 삼 연속 못하고 유영혁이 못했어요. 안쪽, 안쪽 문호준 자체가 자체가 뒤집힙니다.
못했어요 문호준. 아, 자체 흔들리면서
문호준.
문호준!
결국에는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았던 그 거리를 유영혁이 따라갔지만 최후까지 집중했던 문호준이었고, 삼 연속 부스터존, 결국에는 유영혁 선수가 첫 번째 부스터존을 타지 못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서 다시 한번 문호준입니다. 자격이 있습니다. 자격이 있는 플레이였어요. 삼 대 영이었지만 가장 짜릿한 명승부였습니다.
카트라이더 KeSPA Cup 이천십칠 년도 우승의 주인공 황제 문호준!